자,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직선이 어디를 지나야 되겠어? 여기 지나면 되겠니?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어디를 지나야 돼? 원의 중심을 지나야 돼. 이렇게 지나야지 넓이를 이등분하는 거야. 반원이 되겠지. 그런데 여기 또 다른 원이 있어. 근데 걔도 넓이를 이등분해야 돼. 그럼 어디를 지나야 돼? 걔도 원의 중심을 이렇게 똑같이 지나야 된다 이거야. 이해가니? 자, 그럼 원의 중심을 지나야 돼. 그럼 여기 원의 중심도 지나고 여기 원의 중심도 지나야 된다 이거지. 요거 두 개 갖고서 완전 제곱식 하면 x제곱 빼기 사엑스 더하기 사 빼기 사, 그리고 요거 두 개 y제곱 더하기 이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그리고 빼기 사는 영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x 빼기 이의 제곱 y 더하기 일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구야. 넘어가면 구지. 중심이 이 마이너스 일이야. 반지름은 상관없어. 넓이 구하는 건. 맞아. 넓이를 이등분 할 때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보자. 얘는 요거 두 개지. x제곱 더하기 이엑스니까 반의 제곱 일 빼기 일. 요거 두 개. y제곱 빼기 십와이 더하기 십 빼기 십. 아이고, 미쳤다. 반의 제곱이니까 이십오 빼기 이십오 이렇게 돼야 돼. 얘는 x 더하기 일의 제곱이고 y 빼기 오의 제곱이고 얘하고 얘는 마이너스 이십육인데 마이너스 십 되겠지? 넘어가면 십이 돼. 중심이 얼마야? 마이너스 일 콤마 오야. 자, 아까 뭐라 그랬어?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어디? 이 원의 중심 지나고 이 원의 중심을 지나면 동시에 넓이를 똑같이 이등분한단 말이지. 알았지? 그러면 이 직선은 이 점하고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는 거야. 얘네들이 중심이기 때문에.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기울기 알아야 돼. 얘에서 얘를 빼면 삼분의 y에서 y를 빼면 이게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마이너스 육이 돼서 기울기 얼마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자, 그럼 직선의 방정식은 기울기 구하고 뭐 얘를 선택했다고 치자. x 빼기 이 빼기 일 이렇게 쓰면 되겠지? 한 점을 선택한 거야. 기울기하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하고 플러스 삼이 돼서 자, 이십사 번의 답은 얘가 되겠다.